제가 이 사연을 처음 읽으면서 보니까 이제 대학교 다닐 때 저 시절이 생각이 나고, 아무래도 이제 밴드 활동하다 보면 어, 자동차라는 게 있으면 훨씬 낫죠. 그래서 각각 아르바이트를 해서 산타페라는 차를 어, 사게 되었다는 내용을 봤는데, 또 하나의 밴드 부원이었겠죠, 산타페가. 어, 엔진이 작동된다는 것은 엔진이 숨을 쉬고 있다는 그런 얘기거든요. 무생물인 엔진, 생명체인 나무 두 개가 서로 합쳐져서 어, 소리를 만든다. 한 단어로 얘기한다면 소통과 공존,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추억이죠. 누구나 생각하겠지만은 자동차하고 얽혀있는 추억, 어, 추억 속에 뭐 아름다운 기억들, 슬픈 기억들, 여러 가지 그런 사연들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, 이런 작품이 계기가 돼서 어, 떠나버렸던 부원들, 그리고 어, 이별 여행이라고 말했던 그런 산타페를 다시 불러서 이 주크박스와 소리나무를 보고 들으면서 옛날 추억도 한번 떠올려 보고, 그리고 다시 뭉쳐서 또 다른 음악을 해봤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현대자동차는 자동차를 만드는 그런 회사였거든요. 근데 이번 캠페인을 시작하면서 보니까 앞으로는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하나의 문화를 만드는 그런 회사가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